진짜 잘한다.
저기요.
웃지도 마요? 안녕하세요. 저 초대받았거든요. 아, 친구가. 아, 주영이라고. 네네네. 혼자 왔어요. 네. 네? 예매네요. 아, 아, 그거 잠깐만요. 뭐였지? 어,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아니, 못 받았는데. 아, 그래요? 아, 잠시만요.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어, 아, 그거 인터파크, 그러, 그거 말하시는 거죠? 아, 근데 저 인터파크가 아니고, 잠시만요. 저는 그 마켓컬리로 했던 것 같은데. 인터파크밖에 없는 거예요? 아, 아 그런가? 아, 아, 이 줄이 아니에요? 아, 아, 저 줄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짜증나. 아, 죄송해요. 저 지금 찾았어요. 예, 이거. 네, 맞아요? 아, 정말 어렵네. 아, 네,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야 돼요? 아, 네. 아, 이 사람들 나오는 거야? 조승우 빼고 다 모르는데. 지연아! 어, 나 여기 왔어. 아, 지키라 해야 되지. 너 때문에 좀 아는 척 좀 할 수 있겠다. 야, 진짜 너 덕분에 내가 조승우 공연을 다 보고 너무 고마워. 근데 조승우 씨 티켓 구하기 그렇게 어려워? 아, 그래? 아, 진짜. 아, 몰랐지. 고맙다, 야. 야, 다음에 나 박효신 티켓 구해줘. 응. 누가 잘하나 비교해보고 싶으니까. 어. 근데 다음에는 꼭 두 장이나 세 장 구해줘. 나 혼자서 너무 뻘쭘해.
아니, 정한 배우님이랑 병진 배우님 사이 안 좋은 거 진짜 뮤덕들 다 알고 있는데 아니, 씨제이만 모르는 거야? 왜 둘이 자꾸 붙여줘? 아니, 둘이 합창할 때 같이 쓴단 말이야.
아, 나 너무 일찍 왔어, 진짜.
아니, 그냥 걱정돼서 왔지. 아니, 포토존 이번 공연 너무 안 예쁘고, 그리고 왜 하나야?
커피 조졌지 뭐. 좀 있으면 들어가나 봐.
오늘 A구역 칠열 사 번. 아, 참 자리 괜찮은데. 아, 이번에도 음향 밸런스 안 맞으면 한 소리 하려고.
아, 저 죄송하지만 핸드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찍어주세요.
어, 네네네. 약간만, 네, 네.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어머, 옆자리셨네.
잠시 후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가 시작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밖에 계신 분들은 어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괜찮네. 무대 촬영 안 되세요. 공연장 안에서 촬영 안 되십니다.
저거 잘해놨네.
녹음 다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카메라 꺼주실게요. 네, 카메라 꺼주시고요. 핸드폰 매너 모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핸드폰 매너 모드 부탁드리겠습니다. 핸드폰 매너 모드 부탁드릴게요. 아, 심심해.
저희 공연 킹키부츠는 신나고 즐겁게 관람해보세요. 박수도 치고 소리도 지르시고 다 같이 박수 연습해볼까요? 박수! 좋아요. 소리 질러!
아, 저쪽에 단체 왔어. 아, 진짜 머글들 천지네.
감사합니다. 그럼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와, 무대 움직이는 거 봐, 대박. 와, 돈값 하네, 진짜. 대박이다. 와.
가망이 없네, 헬리.
와, 무대 움직이는 게 진짜 멋있네.
그렇다고 짐승처럼 다룰 수는 없어요, 존.
아, 이거 안 돼요?
사람이에요.
아, 안 돼요.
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잘생겼다! 죄송해요! 실물 들었다! 실물 간지 장난 아닌데. 어, 보니까, 공연을 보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아, 조, 조용히 좀 해주세요.
어, 죄송합니다. 어떻게 되지?
저기요, 저기요.
뭐지?
거기요.
아, 네.
저기 머글이신 것 같은데
머글이요? 머글이 뭐예요?
그, 그쪽을 머글이라 그러거든요.
머글이?
네.
머글이? 아, 머글?
머글. 네.
무슨, 무슨 뜻이에요?
그냥 너무 시끄러워서 그런데 그 핸드폰도 그리고 <laughs> 당신도 매너모드 좀 해주세요.
아, 아,
네.
아유, 늦, 늦게 오셨네. <laughs> 오, 예! 와, 잘한다. 와, 칼각이다! 칼군무다! 와, 진짜 잘한다. 대박. 와, 조승우 진짜 잘생겼다. 아, 실물이 훨씬 낫구나.
저기요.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 할게요.
그만해주세요, 진짜.
예, 알았어요.
머리 치잡아서 확 다 뜯어버릴까?
헉! 와.
어.
아씨, 내 본진 애드립 놓쳤잖아, 이 아줌마 때문에. 저기요. 제발.
웃지도 마요?
그냥 가, 가만히 닥치고 그냥 짜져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닥치고 짜지라고요?
네.
말이 심하시네요?
아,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러면.
어, 기분 나쁘다 진짜.
다 망쳤어. 저기요. 혹시 뭐 드시고 계신 거예요?
아, 마, 마르니까 같이 드세요.
아, 괜찮아요.
Eating sound.
제정신인가? 물은 왜 처마셔? 나는 지금 침 모아서 삼키는데. 저기요. 혹시 뭐 마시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거 탄산수. 목, 목, 목 타니까 물 정도는 마셔도 되죠?
아, 아, 제로 칼로리. <laughs> 음,
살에도 영향 없고 다이어트도 되고.
네, 가만히 있으세요. 원샷님, 이분 끌어내리세요. 너무 시끄러워요. 저 지금 집중 안 돼요.
귓속말이 너무 시끄러워요. 다 들려요.
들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죄졌냐?
저도 다 들려요.
뭐가요? 어, 지금 이 순간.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듣다니. 마법처럼 <laughs> 나 걸고.
아니, 이 넘버는 노래 중간중간 대사가 있어서 박수 안 치는 게 예의인 거 모르나? 아이씨. 저기요.
네?
너무 시끄럽고 지금 혼자서 진짜 이상한 짓 다 하시는 거 아세요? 조용히 좀 하세요, 제발.
지금 이 순간 너무 시끄러우세요. 저보다 더 시끄러우시다고요.
아니, 조금 전 순간에 님이 훨씬 더 시끄러웠어요. 그냥 계속 내내 시끄러웠어요.
아니, 왜 편드세요?
그쵸, 이 사람 시끄럽죠?
아, 아는 사이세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니, 뭐 그럼 뭐 시체처럼 가만히 있어야 돼요?
예.
예?
가만히 있으세요, 그냥.
예? 가만.
그냥 들숨과 날숨만 오가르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요, 제발.
어, 진짜 너무 어이가 없네, 진짜.
좀 이따가 다 같이 얘기해요, 그냥. 이 사람 지금 얘기해서 말 안 통해요.
지금부터 이십 분간의 인터미션이 있겠습니다. 화장실을 이용하실 고객분들은 입장권을 꼭 소지하시기 바랍니다.
더러워서 공연을 볼 수가 있어야지.
저기요. 지금 뭐라 하셨어요?
저기요, 저는 여기서 하라는 대로 박수치고 소리 지르고 정말 저는 그런 열혈 시청자로서 저의 그런 권리를 다 의, 어, 한 건데 왜 그러세요? 진짜?
저기요. 공연 시작하기 전에나 박수치고 소리 지르라고 했지 공연 시작하고 나서도 그러라는 말은 없었어요. 공연 시작하면 그냥 조용히 앉아가지고 공연 보고 그러는 거예요. 누가 당근 먹고 스파클링 먹고 제로 칼로리를 마셔요.
진짜, 아, 그 정도가 아니라 제가 뭐만 해도 저 때려부셨잖아요.
그냥 존재 자체가 너무 시끄럽고 너무 재수없었어요, 그냥.
재수! 아,
똥머리 풀러요.
제 똥이에요. 누구 맘대로 똥을 불러라 말하세요?
당신 때문에 우리 승우 배우님 앉을 때 표정도 못 봤잖아. 내 십오만 원 물어낼 거야?
저도.
당장 풀러요.
아, 뭐, 다구리가 이렇게 뭐, 아니, 왜, 왜 몰려드세요? 아, 왜, 왜, 왜 그러세요, 무섭게?
그리고 패딩 소리 많이 나시거든요. 저처럼 밑에다 보관하세요.
이거 오리털 잠바 이거 비싼 거예요. 볼륨 한번 꺼지면 다시 안 돌아온단 말이에요.
아니 공연 중에 뭐 먹는 소리 나고 계속 훌쩍거리고 뭐 하는 거냐고요? 천박하게 우리 배우님 이름 막 부르고 어? 아 진짜 열받아가지고.
비염이 있어서 그래요. 당신이 비염을 알아?
아니, 그러면은 비염 수술을 하고 오시던가 코를 그냥 먹던가 해야죠.
에? 코를 들어...
아니, 그리고 혼자 호응하고 소리치는 거 민망하지도 않으세요?
네.
지금 댁 때문에 제 본진 애드립 치는 거 못 봤거든요? 저 그거 보러 온 건데 진짜.
그리고 허리 좀 낮추세요. 지금 보니까 키도 안 큰데 앉은 키 겁나 크네.
저 앉은 게 트라우마 있어요. 지금 제 트라우마 건드셨다고요.
그건 본인이 패딩을 깔고 앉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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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밑으로 놔요, 밑으로.
됐어요? 됐죠? 됐죠?
그 패딩도 왜 이렇게 화려한 거 입고 하셨을 때?
패딩 화려한 건 저의 자유 아닐까요?
근데 머리색은 그게 또 뭐야? 탈색하지 마세요. 머리 숱 빠져요. 이미 많이 빠졌네.
잘못했습니다.
자, 자, 관객분들 진정하시고요. 제가 안내 드릴게요. 곧 공연 시작하니까 자리에 착석해 주시겠어요?
고객님 잠시만, 잠시만. 하, 또 뭐야.
그냥 아예 내보내요, 그냥.
아니 진짜 더럽고 무서워서 무슨 공연을 보겠나. 저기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네? 아니, 소리치고 박수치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뿐인데.
그래도 음식 섭취는 안 되시고요. 뮤지컬은 순간의 예술이다 보니까 놓치면 다시는 볼 수가 없어서 관객분들이 일부 예민하신 것 같으니 입장료도 좀 비싸고 지방에서도 몇 시간 걸려 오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 저도 소중한 친구와의 관계로 초대받은 거예요. 저도 그 친구한테 평소에 돈, 어, 밥도 많이 사고 저는 뭐 공짜로 보러 온 줄 아세요? 아휴, 십오만 원 가지고 좀스럽게, 아휴, 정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게 또 돈만 가지고 그러는 건 아니고 한 번뿐인 애드립이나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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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예. 조승우 씨 봐서 저도 참고 넘어갈게요, 그냥. 하, 진짜 조승우 공연이니까 참지 내가 진짜.
이 부 공연이 곧 시작합니다. 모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수고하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 그래도 재밌었다. 와, 이걸 이렇게 표현했다고? 저번이랑 또 달라졌네. 까먹기 전에 빨리 후기 써야지.